반갑습니다 여러분, 작심삼일입니다. 저는 지금 제가 묵고 있는 LA 숙소 앞에 나와 있고, 이 LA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인 할리우드 거리에서 골목으로 들어오면 바로 위치에 있거든요. 요즘에 미국 치안이 안 좋다는 얘기도 있고 해가지고 일부러 좀 관광지 근처에 숙소를 잡았어요. 그래서 여기 숙소 가격도 꽤나 비싸게 주고 잡았거든요. 3박 하는데 거의 40만원, 50만원 주고 잡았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막상 와보니까 숙소 컨디션도 이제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머무르는 숙소도 좀 보여드리고 여기가 과연 머무를 만한 곳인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일단 숙소는 에어비앤비로 잡았거든요. 3박 4일 해서 46만원인가 주고 잡았어요. 근데 이제 시기가 여름이기도 하고 완전 극성수기는 아니더라도 준성수기쯤 돼가지고 금액에 대한 부분은 LA 어디에서 숙소를 잡더라도 비슷비슷했던 것 같거든요. 절대적인 가격은 당연히 미국이라서 높게 느껴지지만 상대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금액은 나쁘지 않은 금액이었던 것 같아요. 커피 같은 거 하나 있으면 또 마음의 안정이 또 되고 하더라고요. 나는 근데 볼 때마다 이 엘리베이터가 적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1박 10만원짜리 숙소 엘리베이터가 이게 처음에 숙소 와서 무서웠던 게 숙소를 잡기 전에 제가 리뷰를 못 봤었거든요. 근데 숙소를 잡고 나서 구글 리뷰를 보는데 종종 엘리베이터가 멈춘다는 리뷰도 <laughs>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이 3일째 이제 마지막 밤인데도 엘리베이터만 타면은 막 마음이 좀 불안해요. 그러니까 들어오면은 바로 오른쪽에 주방이 이렇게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하이라이트도 있고 넓었어요. 넓어서 좋았는데 넓은 거에 비해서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좀 휑한 느낌이 들긴 해. 그리고 이게 소파가 있는데 이게 앉으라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구색 맞추기용인지. 3박 4일 동안 여기 소파에 한 번도 안 앉았어요. 이거 못 앉겠더라고. 테이블이랑 TV 있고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나 정선반 같은 거 있고, 여기 에어컨, 에어컨이 생각보다 빵빵해서 좋은 것도 있었어요. 숙소 바로 앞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는데, <laughs> 수영장도 3박 4일 동안 갈 시간이 진짜 1초도 없었거든요. 침대가 있는데 이게 방 사이즈나 가격에 비해서 침대가 생각보다 조금 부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올라가서 잘 때 조금만 삐그덕거리면은 이 끼깃끼깃 소리가 나가지고 밤에 한두 번 정도 깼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은 감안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숙소의 제일 큰 문제점은 요 숙소가 방음이 진짜 안 되거든요. 위에서 그냥 걸어다니기만 해도 저 사람이 몇 발자국 걷는지 다 들릴 정도로 방음이 너무 안 돼가지고 윗집 사람이 깨있으면 거의 밑에서는 잠을 못 자는 수준으로 방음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옆방에서 TV 틀어놓으면은 TV 소리도 다 들리고, 뭐 요 정도면은 숙소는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숙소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절대적인 금액이 높긴 했는데 그래도 LA 어디를 가든 3박 4일 숙소를 잡으려면은 요 정도 금액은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 밖에 나가려고 그랬는데 경찰차는 왜 와 있는 거야? 저기 딱 주차장 앞인데? 어떡하지? 홀푸드 마켓이라고 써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미국 마트 물가는 얼마나 되는지 한번 체감해 보시도록 하죠. 와, 이런 거 좋다. 15.97이면 얼마야? 망고 한 통에 12.7. 맞네. 여기도 다 tax가 붙으니까 tax까지 생각을 해야 되네.
장작도 팔아.
아, 밑에 장작도 파는 거야?
우와.
심지어 얘는 갤런이야. 1갤런.
와우.
1갤런에 4.49. 이것도 신기하다. 1갤런으로 나오는 거.
그러니까.
미국이야. 아, 얘네도 vinegar를 먹어?
좋아하는데 여기 외국 친구들.
한 봉투에 6.49달러. 아, 살벌하다. 과자도 맘대로 못 먹겠다, 미국에서는.
여기가 근데 싼 마트는 아니어가지고.
그치. 물은 왜 다 털린 걸까? 얘네 또 전쟁 나는 거 아니지? 콩. 무슨 마트에서 이런 걸 팔아, 다시.
미친 거 아니야?
바게트 넣으면 썰어주는 거야?
그런가.
<laughs> 짜가리들 가져가면 안 되겠지? 캘리포니아로 11.49야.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salmon 아보카도 얘도 11.49. 어떻게 캐나다에서 초밥 열심히 배워가지고 미국으로 넘어와?
나쁘지 않아.
되게 막 잘라놨는데 맛있어 보인다. 17,000원. 어떻게 다른 마트도 구경 가보시겠어요? 좋아요. 아, 재밌네 마트 구경. 역시 마트 구경이 제일 재밌어.
복권을 하나 사야 되나? 243만? 두 번째로 온 마트 랄프라고 읽어야 되나? 그래도 집 가는 길에 마트 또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Dark meat이라고 돼 있는데 저 dark meat이 이거라고? 닭다리나 기름진데 몸에 건강한 닭가슴살 이런 걸 white meat이라고 한다고? 신기하네. 저는 그러면 only dark meat으로 하겠습니다. 40개짜리 5.99? 1갤런에 1.39. 요거 하나 일단 해볼까? 어이차. 얘네 두 개는 자주 보던 애들이거든? 얘는 뭐야? 체리 진저에일이야. 와. 2리터짜리 다 2.79면은 금액이 나쁘지 않아. 다이어트 닥터페퍼로 가겠습니다. 한번 보자.
그래도 3.49면
미국 버전 고래밥 4.49? 진짜 고래밥 아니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와,
미친 거 아니야?
와우. 좋아, 가봅시다. 5.99. 아니, 확실히 미국에 오니까 초코랑 콜라보레이션 돼 있는 과자들이 많다. 아니, 물보다 게토레이가 싼 거 같은데? 3개 5불? 1.25리터 페트 20개 10불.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아는 그 아리조나 아이스티 맞아요? 이렇게 파네. 3.79야. 컵라면도 사다 놓으면 좋지. 신라면 골드 하나에 3불. <clears throat> 농심 생생우동 3.99달러. 이건 그건가? 비건? 6.99? 궁금한 게 얘들도 맥주 맞죠? 아니 잠깐만, 코로나 엑스트라도 나오네. 얘 pint래요, 사이즈. 얘는 뭐야? 아, one quarter. 와, 씨. 이거는 아니, 이것도 그냥 우리나라 그 뚱캔 같이 보이는데 얘도 pint야. 훔쳐가지 말라고 찍히고 있네. 맞아, 도리토스도 처음 보는. 이건 뭐야? 바로 뭔가 또 매콤한 맛인 것 같은데 이것도 처음 봐, 도리토스. 확실히 웰빙 Canadian들이랑 살다가 오니까 미국 친구들이 자극적인 입맛을 좋아하긴 하네. 내 입맛에 딱 맞는 애들은 미국에 있었네. 아, 생필품들은 되팔이가 돼서.
그랬다고 들었어요.
아, 여기도 얼마나 좀도둑들한테 많이 시달렸겠어. 마트 안에 이렇게 철창 쳐놓고 이게 나라야?